자, 삼 차 신경인데 하나는 안와 쪽으로 가고요. 하나는 상악으로 가고 하나는 하악으로 갑니다. 이렇게. 하악은 입을 벌려보세요. 예, 이렇게 움직이죠. 그래서 운동신경이 이쪽으로 내려가고 나머지는 감각인데 이렇게 터치를 했을 때 통각이라든가 온도 이런 걸 뇌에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삼 차 신경이. 삼 차 신경통은 굉장히 아파요. 예, 이게서 뭐 마사지를 배우지 않더라도 아프기 때문에 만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본인 자신이 얼굴이 너무 아프니까 그냥 만지게 돼요. 그거 좋은 거예요. 예, 일단 만져가지고 예, 그 신경이 포착이 된 걸 푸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자, 뭐 삼자 신경통이 평소에 있다고 하면은 예, 그 안와 주위로 예, 마사지 해주시고 상악 주위로 꼼꼼하게 해주시고 하악도 예, 같이 해주시면 돼요. 예, 특별한 테크닉은 없고 그냥 이 볼을 많이 만져주면 됩니다. 음, 이거는 본능적으로 에, 그 삼 차 신경통이 증상이 발현이 되면 본인이, 본인 자신이 얼굴을 만지지 않고서는 통증을 감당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만지게 돼요. 자, 시술자는 이제 그게 안와 쪽으로, 그 다음에 그 상악, 그 다음에 하악으로 가는 요 삼 차 신경, 요 부위 위주로, 예, 해주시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 외에 그냥 얼굴 전체에 큰 차이가 없으니까 얼굴 전체에 두루두루 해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 전체적으로 예, 통증이 감소될 때까지 끊임없이 마찰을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하악은 예, 이렇게 고개를 돌려서 하악을 예, 입을 이, 이, 크게 열어보세요. 했을 때 요 하악 그 결합부 쪽을 갖다가 손끝으로 잡고, 예, 그 다음에 입을 닫아보세요. 그래가지고 저항을 합니다. 다시 너무 세게 닫으셨는데, 자, 천천히 닫아보세요. 천천히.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다시 한번. 자, 천천히 닫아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하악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강제로, 예, 스트레칭을 한번 시켜보세요. 예, 얼굴 근육은 크게 무슨 뭐 테크닉은 없고요. 다만 여기 안와, 상악, 하악으로 삼 차 신경이 이렇게 지나간다는 거하고, 아까 안면신경이 했을 때 있었죠. 예, 여기 악관절하고 이소골 사이, 여기는 이제 공통 분모로 함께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뒤도, 예, 그 유양돌기하고 이소골 사이는, 예, 공통 분모예요. 양쪽은 그렇게 해주시고, 예, 지금과 같이 하악을 스트레칭하면서, 예, 그 테크닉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